샬롬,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찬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시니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복음 증거의 동기와 내용에 관하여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과 그 십일 절에서 바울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고 거기에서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세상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게 복음 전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 정욕을 위하여 쓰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에 자기의 몸을 사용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기 때문에 사람들을 권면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면 어, 두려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권면한다, 복음을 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것을 어, 여러분들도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이죠. 이 바울의 어떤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부귀영화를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니까 이 땅에 있을 때에 자기 육신의 몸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사용하는 것이 가장 유익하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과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자기가 이 세상의 육신을 위하여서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특별히 말씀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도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바울은 남들이 봤을 때에 정말 미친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 이죠. 실제적으로 보면 또 어, 세상을 요란케 하는 자라는 그러한 별명을 들을 만큼 어, 정말 어, 미친 듯이 복음을 전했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것이고요. 또 때로는 이렇게 지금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듯이 논리정연하게 어, 온전한 정신처럼 그렇게 하는 것도 결국 복음을 위하여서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하느냐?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한다는 거죠. 강권한다는 것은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그 주님의 그 사랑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기로 하여금 견디지 못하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이런 마음, 그리스도의 사랑이 강권하는 이러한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대신 돌아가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돌아가셨습니까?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은 대신하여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왜 예수님 돌아가셨는가 하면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정욕대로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 몸에 사는 것은, 내 안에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언제나 그 자기 마음의 중심에 어, 자기 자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시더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십육 절에서 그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화목케 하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목 제물이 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화목케 하는 사람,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해야 되고요. 그리고 주님을 통하여서 사람과 사람끼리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절에 보면 바울이 권면하기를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십일 절에 보면 죄를 알지도 못하시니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뭔가 그 의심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또 원망이 일어날 때 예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나고 미움이 일어나고 그리고 시기, 질투 그런 것이 일어날 때, 심지어 내가 상처를 받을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하며 묵상을 하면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모든 인생의 화목의 이 주인공이 되시고 또 화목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졌다 했는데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가는 어디에든지 간에 분쟁과 갈등이 아니라 화목이 일어나고 평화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느낌 있는 교회가 그러길 원하고요. 또 이 방송에 듣는 모든 사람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화목해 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그가 미쳤던지 정신이 온전하든지 오직 복음을 위하여서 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설 거란 그런 두려움 때문에 자신의 몸을 오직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도 바울과 같이 우리의 몸이 복음의 도구가 되게 해주시고 특별히 예수님처럼 화목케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을 만드는 사람 되게 해주시고 분쟁과 갈등과 미움이 있는 곳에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우리 마음속에, 각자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삶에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내 마음을 평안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